서울에서 유일하게 운영 중인 마포 스포츠클럽은 생활체육 활성화를 통해 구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. 그 결과 2017년 스포츠클럽 상반기 평가에서 최우수 클럽으로 선정됐습니다. 기쁜 소식 전해드립니다.
2017년 스포츠클럽 상반기 성과평가에서 마포 스포츠클럽이 최우수 등급인 A등급 평가를 받았습니다. 대한체육회는 지난 7월 13일부터 28일까지 대한체육회, 시도체육회, 세무사, 연구용역사 등 4인이 한 개 팀을 이루어 전국 36개 스포츠클럽에 대해 평가를 진행했고 이 중 마포 스포츠클럽이 최우수 A등급을 받았습니다. 마포 스포츠클럽은 투명성, 기획, 운영 3개의 영역과 16개 세부 영역에서 고르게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. 축구, 배드민턴 등 종목별로 수준별, 연령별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회원 만족에 기여했습니다. 마포 스포츠클럽은 이번 평가를 통해 알게 된 개선 사항을 바로잡아 더욱 안정적으로 자립해 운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.